누가복음 18장 9절에서 14절까지 우리 함께 읽읍시다. 시작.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가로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가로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옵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사람이 저보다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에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정직하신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시편 33편 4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고 그 행사는 다 진실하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 정직하고 진실하다 하는 말의 뜻이 뭐냐면 처음과 끝이 같고 속과 밖이, 그러니까 마음과 행동이 같다 하는 말이 정직하고 진실하다 하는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도 당연히 정직하게 이렇게 나가야 되겠지. 그런데 성경에 잠언서 21장 2절에 보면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다 정직한 것 같은데 하나님은 심령을 감찰하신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사람들은 나름 정직하게 살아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 살기가, 정직하게 살기가 참 쉽지 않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 물건을 파는 사람이 진짜 이 가격의 원가가 얼마라고 얘기하고 팔면 장사가 될까 안 될까? 나는 정직하니까 이래가면서 그렇게 하면 분명히 장사가 잘 안 될 거야. 얼마 전에 인터넷에 나왔더라고. 삼성 스마트폰의 원가가 25만 원, 뭐 18만 원 그렇대. 그런데 파는 건 100만 원이 넘게 파니까 물론 그래도 필요하면 사기는 사지. 그러면서도 이제 욕하게 된다 이 말이야. 그런데 실제로 그 원가가 정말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을 일일이 다 말하면서 사는 사람이 누가 있고 사는 사람이 누가 있느냐 이 말이지. 정직하게 살아야 된다는 건 아는데 참 그렇게 살기가 쉽지 않다 이 말이야.
간혹 그럴 때 있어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 시간에 기도하다 보면 간혹 졸기도 하고 딴 생각도 하잖아. 그런데 이제 아빠가 목사로 올라가서 금요기도에 인도할 때 보면 앞에서는 막 진짜 열심히 기도하거든. 만약에 혼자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 졸기도 하고 그런 걸 본 사람이 정직하지 못하다고 말이야. 응? 혼자 기도할 때는 저렇게 열심히 안 하면서 남 보니까 저렇게 열심히 한다고. 그때부터 이제 아, 내가 정직해야지. 그래가지고 위에 올라가서 섰을 때도 그런 식으로 하면 그건 또 정직하다고 보기가 이게 애매하잖아. 그런 경우를 가르쳐서 하나님이 사람이 자기 행위를 스스로 볼 때는 막 정직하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은 그 마음의 중심이 어디가 있는가 하는 거에 굉장히 관심이 있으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불의한 자의 기도는 들으지 아니하시고 정직한 자의 말을 들으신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그 정직한 자의 말이라는 것이 결국 마음 중심의 문제이거든. 오늘 성경에 보면 두 사람이 기도하는 모습이 나와요. 근데 바리새인의 기도하는 것은 믿음 있다고 여기지 않으셨고 세리의 기도는 믿음 있다고 여기셨다고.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 믿음 없다고 하시고 어떤 경우에 믿음 있다고 하셨냐면 그 상황들의 특성을 보면 돼. 바리새인이 기도하는데 바리새인이 기도할 때 정말 조목조목 따져보면 그애가 기도한 내용이 정직한 거냐 정직하지 않느냐 사실 그대로 기도한 것이야. 그가 일주일에 2번 금식 안 하고 금식했다고 한 것도 아니고 11조 잘 안 내면서 11조 냈다고 한 것도 아니야. 사실이라니까. 사실은 사실인데 뭐가 문제냐 하면 스스로 의롭다고 믿은 것이 문제였어요. 거기 보면 9절에 보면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우리가 아무리 금식을 하고 기도한다고 의로울 수 있을까? 마음속에서부터 나오는 그런 죄가 없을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내가 아무리 예수를 오래 믿고 내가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고 내가 아무리 세상 죄인들하고 다른 삶을 살아보려고 몸부림친다고 해도 과연 내가 의로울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성경은 자기 의는 하나도 없다고 얘기하거든. 아니, 누구라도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질투심이나 미움이나 시기나 이런 것들이 없는 사람이 없고 성경에 있는 그대로 남을 미워하는 것은 살인이라 했으니까 좋은 뜻이든 나쁜 뜻이든 살인이잖아. 뭐 요즘 영화 나온 그 방황하는 칼날에도 보면 분명 그 아버지 마음은 정말 10분 이해가 되는데 행동은 살인이잖아. 어쨌든 죄잖아. 그것처럼 우리가 지금 어떻게 따지보면 세월호 사건 난 그 사람들을 막 욕하고 미워하고 저런 것들 왜 살아나온 거야. 뭐 아니 충분히 감정적으로도 공감이 되고 다 되는데 이제 말씀으로 따지면 그것도 일종의 살인과 같다 이 말이지.
일베라고 하는 애들이 그냥 이상한 거 올려가지고 그걸로 막 마음 상처 준 것만 상처 준 게 아니고 나도 그냥 뭐 얘기하면서 상처 주는 게 부지기수인데 그럼 그놈이나 나나 똑같다 이 말이야. 우리나라 속담에 있는 것처럼 똥 묻은 개나 겨 묻은 개나 어차피 들어온 건 마찬가지니까. 그런데 사람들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기는 그래도 의롭다라고 믿는다 이 말이에요. 남보다는. 그러다 보니까 두 번째 실수가 뭐냐면 자기 얘기만 하면 되는데 자꾸 뭘 끼어. 뭘 끼지?
남 얘기.
예, 저 사람은 저런데 난 안 이렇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거는 나한테 주신 권리가 없어, 실상은. 자, 성경을 다시 한번 봐요. 야고보서 좀 봐봐. 야고보서 4장 11절에서 12절을 좀 봐봐. 야고보서 4장 11절에서 12절 함께 읽어봅시다. 야고보서 4장 11절에서 12절 시작. 형제들아, 피차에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자로다. 입법자와 재판자는 오직 하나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간데 이웃을 판단하느냐 그랬어요. 이걸 또 오해해가지고 아, 이거 분별하는 것도 잘못됐나? 옳다 그르다를 생각하는 것도 잘못됐나? 그런 뜻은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비방이나 판단은 뭐냐면 자기가 마치 재판장에 있는 것처럼 너 죄인, 너 아니고 넌 나쁜 놈 막 이렇게 하는 걸 이야기하는 거야. 어떤 상황을 보고 아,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이것조차 하지 말란 얘기는 아니야. 아, 저건 옳지 않구나. 이런 것도 하지 말란 얘기는 아니라고. 무슨 얘기냐 하면 이 지금 야고보서에 하는 말씀은 입법자와 재판자, 법을 만드시고 그 법을 집행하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만들어진 그 법을 가지고 자기를 돌아보는 일은 누구라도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자기를 돌아보라고 주신 율법, 자기를 돌아보라고 주신 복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고 판단하는 걸로 쓰더라고. 그러니까 남이 막 길거리에다 쓰레기를 버려. 그러면 아, 저렇게 하면 안 된다. 이것까지는 되는데 내가 그 사람한테 벌금을 매기거나 그렇게 할 수는 없는 노릇이라 이 말이야. 물론 신고까지 하지 말라 이런 얘기는 아니겠지만 예를 들어서 그 얘기라 이 말이지. 나는 그런 권리가 없어. 옳다 옳지 않다를 판단할 뿐이지 그거를 막 비방하거나 떠들거나 할 수 있는 건 없다 이 말이야. 제일 좋은 건 뭐냐? 그걸 보고 나는 이렇게 해야 되겠다면 제일 좋은 부분이지. 공부 안 하고 막 노는 아이 보고 아, 나는 공부할 테니까 지금 공부해야 되겠다 이러면 되는 거지. 아, 쟤는 저런데 이거는 이제 하나님 앞에 옳지 않다 이 말이야.
옳지 않다. 그러다 보니까 분명히 똑바른 얘기, 틀리지 않은 말을 했는데도 하나님은 그를 불의하다, 믿음 없다, 기도를 듣지 않겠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왜? 왜 그 말을 하는지를 아니까. 그러니까는 왜 내가 일주일에 2번 금식합니다. 나는 십일조 잘합니다. 이 얘기를 지금 왜 하고 있는지를 아니까. 간혹 그런 경우 있지. 이제 신이가 엄마한테 엄마 알아? 뭐 이러면서 또 얘기하면은 딱 의도가 있잖아. 의도가. 그걸 사고 싶다니. 그냥 사고 싶다 하면 되는데 의도가 빤히 보인다 이 말이지. 그냥 정직한 거는 그냥 난 이렇게 사고 싶은데 혹시 이렇게 될까요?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이제 말하는 의도가 분명하니까 이제 읽어지는 것이야. 읽어지는 거야. 만약에 이렇게 생각을 해봐. 자식이 둘이 있는데 한 애가 잘못했어. 예를 들어 막 TV 봤다 이 말이야. 공부할 시간에. 그리고 돌아왔는데 공부하고 있었던 애가 나는 텔레비전 안 보고 공부만 했는데. 이건 무슨 얘기야 결과적으로 지금. 쟤는 잘못했고 나는 잘했다 이 얘기잖아. 그러면 부모가 아빠 입장에서 그래 넌 정말 잘하고 넌 나쁜 놈이다 이럴까? 둘 다 똑같은 놈이라 이 말이야. 볼 때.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신앙생활하지 말라는 거야. 근데 자꾸 사람들이 그런 욕심이 있어. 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성경은 분명히 빌립보서 2장에 말하고 있는데 우린 그렇게 살기 싫어. 왜냐하면 저 사람보다 내가 나은 것만 얘기하고 싶어. 되게 신기해. 나보다 저 사람이 잘하는 건 잘 얘기 안 해. 저 사람보다 내가 낫다는 것만 자꾸 얘기해. 그러면 아예 그것도 좋아. 그럼 자기 잘하는 것만 얘기해도 좋은데 자꾸 남 잘못된 걸 얘기해서 반사적으로 자기를 하려고 하더라 이 말이야. 하나님은 그걸 믿음이라고 보시지 않는다 이 말이야. 더 심한 걸 얘기할까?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이 많은 이렇게 이방 신을 섬기는 그런 곳에 가서 전도를 하기 시작해. 그런데 어떤 성경 구절을 봐도 그들이 섬기는 신이나 그들의 종교를 비난한 적이 없어. 성경을 아무리 읽어봐도. 예를 들어 야 그런 거에는 구원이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한 적이 없어. 너희들이 여러 신들을 많이 섬기고 있는데 참 신은 이런 분이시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하지 그거 하면 지옥 간다 뭐 이렇게 설명한 적이 없다 이 말이야. 다른 종교를 인정하란 얘기가 아니야. 그거를 꼭 비난하면서 얘기할 필요는 없다는 거지. 근데 자꾸 그렇게 많이 까고 많이 비난하면 굉장히 뭔가 정의롭고 진실하고 막 이렇게 오해를 하는 경향이 있더라고. 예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다니까.
물론 바리새인들의 믿음에 대해서는 아주 신랄하게 비판하셨어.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없는 자리에서 얘기하신 게 아니야. 너희들 정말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그는 또 재판장이기도 하시니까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었다 이 말이야. 우리에게 그렇게 하라고 하신 적은 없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그저 정말 복음에 대해서 말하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것만 필요할 뿐이야. 의롭다고 여기고 믿음 있다고 여기셨던 세리의 기도는 어떠냐? 그는 하늘을 우러러보지도 못하고 기도했다 이렇게 돼 있어. 그 얘기는 뭐냐면 원래 기도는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하는 거라 이 말이야. 원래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얼굴 보면서 하는 게 기도인데 세리는 정말 고개를 들지도 못하고 기도한다고. 죄인이라는 걸 아니까. 왜냐하면 자기가 토색한 것도 알고 자기가 정말 제대로 금식 못한 것도 알고 자기가 제대로 십일조 못한 것도 알아. 그러니까는 바리새인이 막 헛소리처럼 지껄이는 거에 또 세리는 상처도 받지만 그게 이제 회개로 간다고. 하나님께서 그걸 믿음이라고 보시는 거야. 예를 들어 세리가 거기서 불끈해가지고 야, 넌 뭐 얼마나 그렇게 잘했냐 뭐 이런 식으로 나갔다면 얘도 또 똑같은 놈이었을 거야. 그러니까 믿음은 뭐냐 하면 막 자기를 자랑하는 게 아니라 어떠한 경우에라도 자기 자신을 돌아봐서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자비하심 외에는 나는 기대할 게 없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그 믿음이라고. 다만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얘기한다 이 말이에요. 뭐 하나 물어보자고. 이 세리인 죄인이 이러고 나가서 절대로 죄를 안 졌을까? 또 졌을까? 또 졌겠지. 또 졌지만 그의 마음 중심이 계속 이랬다면 연약해서 짓는 죄는 예수가 또 용서하시고 용서하시고 용서하셨을 거라 이 말이야. 얘도 또 바리새인처럼 아이 난 회개했어? 회개했으니까 용서받았어, 할렐루야 이러고 끝나버렸으면 또 얘도 또 똑같았을 거야. 왜? 하나님은 심중을 살피신다 하셨으니까. 우리가 말을 하다 보면 여전히 습관이 있어서 또 남을 비난하기도 하고 또 남을 이렇게 깔아뭉개면서 내 자신을 높이고 싶기도 하고 어느 틈엔가 또 이렇게 들어놓고서도 설교한 아빠 입에서도 똑같은 그런 말이 또 툭툭 튀어나오고 남을 비난하는 말이 나올지 몰라. 그런데 아, 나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이렇게 다시 돌아가는 마음, 이 정직한 심령이 있는 것이 하나님 보실 때 그걸 믿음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거든. 그래서 오늘 성경 구절 한 구절만 더 읽고 우리가 정말 이런 신앙생활 하기를 원한다 하는 걸로 마무리 지으려고 그래. 예레미야서 9장 23절에서 24절. 예레미야서 9장 23절에서 24절 함께 같이 읽읍시다.
예레미야서 구약성경 1065페이지 예레미야서 9장 23절에서 24절 함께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치 말라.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치 말라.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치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자인 줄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사람들은 다 자기가 가지고 자기가 잘하고 있는 것, 그거 자랑하려고 하는데 결국 자랑은 뭐만 자랑하느냐? 하나님이 누구이시다. 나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고 용서함을 얻은 사람이다. 그것만 자랑하는 거야. 또 여기서 또 하나님 자랑하라 그러니까 또 하나님 아는 지식이나 자랑하라는 얘기가 아니야. 우리는 영적 세계를 아는 것도 중요하고 귀신을 쫓는 것도 중요하고 하나님의 깊은 뜻을 아는 것도 중요한데 절대로 남을 무시하거나 자기를 자랑하거나 자기가 낫다 하거나 자기 의를 드러내서 그걸 믿음 있다고 하신 적이 결코 없는 것이라 이 말. 성경은 정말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고 말씀 앞에 자기를 돌아보는 그런 사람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을 자랑하고 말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가르쳐서 의인이라 이렇게 말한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자랑하지 않고 오직 예수의 의만 자랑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 많이 있는데 가지고 누리고 아는 것을 자랑하지 않고 그렇게 행하신 하나님에 대하여 말하고 거침없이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이 생각나고 또 기억될 때마다 우리가 얼마나 회개해야 될 사람이라는 것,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 잘 고백하는 믿음의 의가 있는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교통하심이 오직 주 예수를 통한 의만 자랑하기 원하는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